하나씩 저기 나가는 거야. 아빠 닮은 거야, 엄마 닮은 거야?
서옥부 부불신 담례.
자, 이제 신랑과 신부가 우리의 혼례식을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 신랑과 신부가 부부로서의 예를 갖추어서 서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나눌 때 큰 박수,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예. 네, 이제 이로써 우리의 혼례식의 절차는 모두 마쳤습니다. 자, 오늘 혼례를 주관해 주신 이병관 큰 스님과 집사로 도움을 주신 한국전통문화예절원 선생님께도 감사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피철사.
자, 이제 신랑과 신부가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혼례장 중앙으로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신부 부모님께 감사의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큰 절. 네, 어여쁘게 키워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효도하면서 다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자, 네. 사이사랑은 장모사랑이죠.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신랑 부모님께 감사의 큰 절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큰 절.
네, 건강하게 키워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효도하면서 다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함께 자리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 친자르신과 하객들께 감사의 큰 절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친자르신과 하객들께 큰 절. 함께 자리해 주신 네, 친자르신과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신랑과 신부의 혼례를 축하하는 축하마당 순서가 되겠습니다. 축하마당 꽹과리 공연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